기억을 잃은 사람과 기억 하나로 버텨온 사람, 그리고 아무것도 모른 채 자라난 딸의 이야기입니다. 추운 겨울 어느 날, 서울시 빌딩 속 골목 안 오래된 해물탕 집에 60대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늘 장사는 여기까지다. 아버지의 목소리는 낮고 거칠었습니다. 60평생을 살면서 감정을 드러내는 법을 잊어버린 듯한 목소리였습니다. 아버지, 제가 설거지할게요. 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어딘가 밝은 척하는 톤이 묻어났습니다. 30년을 아버지 곁에서 살면서 익숙해진 하루의 마무리였습니다. 해물탕집 안에는 조개 껍질 소리, 국물이 식어가는 냄비 소리, 그리고 오래된 하루의 냄새가 남아 있었습니다. 딸은 아버지가 또 그 찬장을 바라보는 것을 알았습니다. 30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아버지는 그 작은 찬장 속 벨벳 상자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그 안에 반지를 꺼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그 반지 대체 누구 거예요? 딸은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너와도 상관은 있는 일이다. 그것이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대답이었습니다. 30년 전 아버지는 대기업 그룹 회장의 아들이었습니다. 넓은 저택과 웃음으로 행복한 가장으로 무엇 하나 부족함 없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 공주님, 더 높이 올라가고 싶어? 젊은 아버지는 5살 딸에게 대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어 아빠와 아내는 웃으면서 딸의 웃음소리가 식탁을 가득 채웠습니다. 손가락에는 명품 반지가 빛나고 있었습니다. 엄마, 이 반지 왜 이렇게 예뻐? 딸이 엄마 손을 잡으며 물었습니다. 이건 특별한 거야. 아빠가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준 거니까. 엄마는 반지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 가족 평생 이렇게 행복하게 살 거야. 약속해. 아버지는 두 사람을 꽉 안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약속이 얼마나 빨리 깨질지를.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몇 달 후 아버지의 회사가 계열사의 연쇄부도로 회사는 경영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가진 것 모두가 사라졌습니다. 회장님, 모든 자산이 동결됩니다. 집도 회사도 모두 채권자들에게 넘어갑니다. 변호사의 차가운 목소리가 회장실을 채웠습니다. 그날 오후 비를 맞으며 부부는 어린 딸과 함께 앞으로 살아갈 방법을 의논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이젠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요? 아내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다 망쳤어. 남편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아내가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은 혼자 친정으로 가 있어요. 다시 시작할게요. 무슨 소리예요? 우리 같이 있어야죠. 지금 내겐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장인어른께서도 우리 가족회사 일로 금전적으로 피해를 많이 보셔서 우리 딸은 내가 데리고 있을게요. 남편의 얘기에 부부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5년만 기다려줘요. 내가 꼭 다시 돌아올게요. 아내는 말을 한다. 5년은 얼마나 긴 시간인데요. 그래도 우리는 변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 부부는 다시 만나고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약속해요. 아내는 천천히 손가락에 반지를 보면서 떨리는 손으로 우리 반지는 꼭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만나면 서로 보여줘요. 남편은 아내에게 내가 다시 끼워드릴게요. 약속해요. 두 사람은 껴안았습니다. 우리 딸 엄마가 곧 데리러 올게. 아빠 말 잘 듣고 있어야 돼요. 알았지, 우리 이쁜 공주님. 엄마, 빨리 와야 돼, 알았지? 그날 대화는 가족이 함께했던 마지막 밤이었습니다. 어린 딸과 같이 살고 있던 남편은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습니다. 공사장에서, 식당에서 택시를 몰면서, 그리고 아내한테 매일 편지를 썼습니다. 매주 전화도 했습니다. 여보, 나 조금씩 돈 모으고 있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줘요. 우리 딸은 잘 크고 있어요. 당신 걱정 마세요. 하지만 아내의 목소리는 시간이 갈수록 지쳐갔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머니 속 반지를 만지며 매일 다짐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줘요. 드디어 5년 후 회사 부도로 채무자들을 정리하면서 서울의 작은 해물탕 가게를 마련했습니다. 이제 됐어. 이제 데리러 올 수 있어. 아버지는 꽃다발과 선물을 사들고 아내의 부산에 있는 친정집으로 향했습니다. 주머니 속에는 항상 반지 상자가 있었습니다. 이제 다시 만나면 서로 반지를 끼워드릴 수 있어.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아버지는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부산에 있는 친정집에 도착했을 때 아내는 없었습니다. 그 집, 몇 달 전에 30대 딸이 교통사고가 있었어요. 동네 할머니의 말에 아버지는 주저앉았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는데 기억을 잃었다고. 서울에 있는 종합병원에 있대요. 아버지는 서울에 있는 입원 중인 병원으로 찾아갔습니다. 침대에 아내가 누워 있었습니다. 여보. 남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아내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낯선 사람을 보듯 물었습니다. 죄송하지만 누구세요? 그 순간 남편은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나예요. 당신 남편. 아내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남편이 있었나요? 그때 병실 안에 장인어른이 들어왔습니다. 장인어른, 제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신이 5년 동안 뭘 했는지 알고 싶지도 않소. 늦었소. 우리 딸만이라도 보게 해주세요, 장인어른. 아니요, 그냥 가세요. 아버지인 나도 기억을 못합니다. 아버지는 슬퍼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 후 20년, 아버지는 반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작은 해물탕집을 차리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단 하루도 그 반지를 잊지 않았습니다. 혼자 앉아서 반지를 꺼내봤습니다. 미안해. 약속 지키지 못해서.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딸은 아버지가 왜 그렇게 슬픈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 밤마다 혼자 술을 마시는지, 왜 그 반지를 버리지 못하는지, 왜 늘 미안하다고 중얼거리는지. 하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겨울 어느 날 눈 내리는 저녁, 장사를 마무리하려는 순간, 어서 오세요. 딸이 밝게 인사했습니다. 들어온 손님은 50대 여성이었습니다. 단정한 코트, 조용한 눈빛. 혼자세요? 딸이 테이블로 안내했다. 네. 해물탕 하나 주세요. 그 50대 여성이 주문을 했다. 여성이 자리에 앉으며 손가락에 빛나는 반지는 손과 같이 테이블 위에 화려하게 비춰졌다. 그 순간 딸의 시선이 멈췄다. 너무 빛나서 쳐다본 명품 반지. 딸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실례지만, 네, 그 반지요. 명품 반지. 맞죠? 여성의 손이 잠깐 멈췄습니다. 알아보세요? 네. 저희 아버지가 간직한 반지랑 똑같아서요. 아버지가 이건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만 하세요. 이유는 한 번도 안 알려주셨고요. 여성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반지를 바라봤습니다. 주방에 있는 아버지는 갑자기 딸과 여성 손님의 대화를 듣고 놀란 표정으로 그 여성 손님을 쳐다본다. 명품 반지. 그 단어 하나로 30년 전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천천히 주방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봤습니다. 30년 만에 아내의 모습을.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아버지는 말을 할 수 없다는 듯 여성을 언젠가 과거에 본 듯한 얼굴로 쳐다봤다. 하지만 가슴은 알고 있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 아픔, 사람. 여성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처음 보는 분인데. 아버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아버지는 여성에게 드디어 오셨군요. 딸이 두 사람을 번갈아 봤습니다. 아버지, 이분을 아세요? 아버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30년 만에 본 아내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여성은 해물탕을 먹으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이 맛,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익숙해요. 아버지가 조용히 앉았습니다. 혹시 기억이 안 나십니까? 여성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고 이후로 제 인생엔 빈 시간이 있어요. 30년 전의 일들이 모두 사라졌죠. 그래도 이 반지만은. 여성이 반지를 봤습니다. 한 번도 버릴 수가 없었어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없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아버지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찬장을 열었습니다. 30년 동안 한 번도 열어보이지 않았던 그 벨벳 상자를 꺼내서 테이블 위에 놓았습니다. 딸이 놀란 눈으로 봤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상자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똑같은 반지가 있었습니다. 여성의 눈이 커졌습니다. 당신이 내게 준 겁니다. 30년 전에. 아버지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다시 돌아오면 끼워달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여성의 손이 떨렸습니다. 저를 아세요? 당신은 내 아내입니다. 딸이 일어섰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아버지가 딸을 봤습니다. 넌 우리 딸이야. 우리가 헤어지기 전에 5살이었지. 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럴 리가. 미안하다. 너에게 미리 말을 못해줘서 너한테 너무 미안해. 아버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여성이 딸을 봤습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아가씨가 내 딸이라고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딸도 울고 있었습니다. 나는 엄마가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미안하다. 말했어야 했는데. 아버지가 두 사람을 봤습니다. 다 내 잘못입니다. 5년 동안 돌아가지 못해서. 여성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기억은 없지만 그 말만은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제 사고는 우연이었을 거예요. 누구 잘못도 아니에요. 하지만 당신은 30년을 기다렸군요. 이 반지 하나로 저는 새 삶을 살았어요. 회사도 만들고 성공도 했죠. 하지만 항상 뭔가 빈 것 같았어요. 뭘 잃어버린 것 같았어요. 그게 우리였습니다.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이었습니다. 세 사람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잃어버린 시간, 되돌릴 수 없는 시간, 함께하지 못한 30년. 밤이 깊어갔습니다. 여성이 일어섰습니다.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딸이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나가지 마세요. 이제 만났는데. 미안해요. 지금 얘기들이 너무 갑자기 혼란스러워져서요. 시간이 필요해요. 여성이 딸의 손을 쥐었습니다. 이렇게 이쁜 아가씨가 내 딸이라니요. 내 딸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기억은 없는데 가슴이 이렇게 아픈 게. 엄마. 딸이 처음으로 그 단어를 꺼냈습니다. 여성의 눈에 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한 번만 더 불러줄 수 있어요? 엄마. 두 사람이 껴안았습니다. 30년 만에 포옹. 아버지는 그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쁜 따님을 혼자 키우셨군요. 미안해요. 기억도 못하고 같이 있지도 못하고. 아닙니다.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두 사람 사이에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오늘 만난 우리가 다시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여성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난 당신을 기억 못해요. 우리가 어떻게 사랑했는지, 어떤 약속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처음 당신을 봤을 때 뭔가 느껴졌어요.
기억은 없어도 마음은 기억하는 것 같아요. 아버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30년이나. 아니요, 늦지 않았어요. 딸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이제야 엄마를 만났어요. 이제야 진짜 가족을 알게 됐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30년을 기다리셨잖아요. 딸이 아버지 손을 잡았습니다. 여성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래요, 우리 가족 새롭게 시작해요. 아버지가 여성의 손을 받습니다. 천천히 손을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기다려줘서. 당신과 나는 처음 어떻게 만났나요? 아버지가 잠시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대학생 때 학교 도서관에서 처음 만났어요. 당신이 책을 떨어뜨렸고 제가 주워드렸죠. 그때 처음 만남이 시작이었어요? 네. 그렇게 인사하고 커피 한잔하고 그렇게. 여성이 미소 지었습니다. 로맨틱하네요. 모든 게 행복했습니다. 다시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두 사람은 천천히 과거를 나눴습니다. 기억나는 것들을, 잊혀진 것들을. 딸은 그 모습을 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아버지가 웃으시네요. 처음 봐요. 그러게. 나도 오랜만이야. 여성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반지 낀 손을. 이 반지 빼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다시 끼워주세요. 여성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웠습니다. 꼭 맞네요. 처음부터 당신 손가락에 맞는 반지이니까요. 두 사람이 손을 잡았습니다. 딸이 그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젠 우린 가족이네요. 30년 만에 다시 찾은 것은 반지 하나였지만 그 안에는 잃어버린 모든 시간이 담겨 있었습니다. 기억은 사라졌지만 사랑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약속했습니다. 다시 가족이 된 모습으로. 늦었지만 포기하지 않았기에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오래된 슬픔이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반지는 이제 두 사람의 손가락에 나란히 빛나고 있습니다. 30년을 기다린 약속이 30년 만에 지켜진 약속으로 알게 되었습니다.